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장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50년대 60년대에는 장화는 비올 때만 신는 신발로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산업 현장의 필수품이 되었고 낚시, 등산 등 그 쓰임새가 매우 다양합니다. 지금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장화는 대부분 중국에서 생산된 것이고 국내산도 있지만 소량에 불과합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장화를 고르실 때는 볼이 넓고 자신의 발 사이즈보다 5 내지 10mm 큰 것을 선택하십시오. 꼭 맞으면 발이 아프고 불편합니다. 장화를 신을 때는 양말이나 덧벗은을 꼭 신으십시오. 그리고 세척 후에는 꼭 그늘에서 말리십시오. 이 장화의 소재는 EVA입니다. 장화가 매우 가볍습니다. 장화의 이름으로 옥션, G마켓, 11번가, 쿠팡 등에서 검색할 수 있습니다.